Good morning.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이 한 주간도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그리고 다시 한번 이번 이 한 주간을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살기로 또 결심하고 또 소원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성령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시기를 믿음과 또 능력으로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 정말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6월 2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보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아멘. 아멘. 자, 저희가 함께 보았던 출애굽기 28장의 말씀에서는요, 우리는 대제사장이 입어야 할 그 의복, 예복에 대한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들, 설명과 그 예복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들을 저희가 함께 나눴습니다. 자, 이제 오늘 저희가 함께 보게 되는 출애굽기 29장의 말씀에서는요, 이제는 그러한 제사장을 어떻게 기름 부어 세우는가에 대한 말씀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위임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제사장의 위임식에 대한 말씀이 29장에서 저희가 보게 되는 말씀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설명드린 것처럼 예복을 어떻게 입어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이 등장하고요. 그리고 그러한 제사장에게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가 제사장으로서의 그러한 사명을, 부르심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제사장을 세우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사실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제사장의 그 위임식을 위해서 어린 수소와 그리고 숫양을, 이제 이것에 대한 말씀은 저희가 내일 말씀 묵상을 하면서 좀 더 보게 될 텐데요. 드려질 제물에 대해서, 그리고 드려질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또 기름 바른 무교 전병, 이런 것들을 만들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 뒤에 이제 제사장을 세우는 것에 대해서 이제는 모세가 제물을 준비하고, 그리고 4절에 내려가서 보시면 이제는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을 받을 아론과 그 아들들을 씻기는 것, 물로 씻기는 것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요. 우리가 지난 며칠 동안 함께 묵상해왔던 말씀에 등장하는 제사장의 그 예복을 입히고, 그리고 기름을 바르고 기름을 부으는 이러한 순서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주어가 누구냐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를 하나 아마 좀 의아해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제사장으로 기름 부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사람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입니다. 그런데 이 위임식에서 그들로 하여금 제사장으로서 필요한 제물들을 준비하고 물로 씻고 그리고 옷을 입고 또 기름 부음을 받는 것, 이것을 행하는 자, 주어는요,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모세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심지어 물로 씻기는 것, 예, 그것조차도 자기 스스로 씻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씻겨주고 옷 입는 것 하나하나도 모세가 입혀주는 것. 지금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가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말씀을 보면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부르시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에게 과연 이 말씀은 어떻게 적용되어져야 하는가?
여러분, 아론은 아론이 스스로 무엇인가를 잘 할 수 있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드려질 수 있는 제사장으로 택함 받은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순간까지요, 끝까지 하나님께서는 그가 무엇을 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허락하신 그것이 그에게 행하여짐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그가 그의 능력으로 그 자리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제사장의 직을 감당할 수 있음을 이러한 모든 과정을 통해서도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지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결코 우리의 어떠함이 아님을 우리는 여러 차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 또 다시 한번 우리로 하여금 기억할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왔습니다. 묵상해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거룩함이 우리에게 입혀짐으로 말미암아 대속의 사랑이, 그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그리고 성령의 기름이 우리에게 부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 부르심에 합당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소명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고요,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러한 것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은 아마 생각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택하여 주시고 나를 이렇게 구별하여 주시는구나. 내 어깨 위에 새겨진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고 그 판결 판에 새겨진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구별하셔서 그들을 대신해서 나로 하여금 중보자로, 제사장으로, 예배자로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여 주시고 나로 하여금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는구나. 그리고 그에게는 다시 한번 그 무엇보다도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순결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제사장은 다시 한번 기억하고 깨달아 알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구별하시고 택하여 주신 이유가 있죠. 그런 우리를 통해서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은 누구신가를 다시 한번 볼 수 있게 하시는 것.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로 하여금 중보자의 마음으로, 정결한 모습으로, 순결한 모습으로 다시 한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삶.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께 택함받은 구별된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고 나아가고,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서로 중보하고 기도하고 함께 섬기며 맡겨주신 그러한 귀한 사명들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는 그 어떠한 것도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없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그 은혜, 그 십자가의 그 대속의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젠 그러한 우리가 정결함, 순결함, 거룩함 가운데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들을 중보자의 마음으로, 예배자의 마음으로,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귀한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품음으로 말미암아 믿음 안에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